브라질에서는 룰라가 대통령을 했었죠. 다시 나온다고 또 난리인데, 사실은 각 나라마다 유능한 대통령을 뽑는다고 실질적으로 많은 고민에 봉착해 있어요. 그 지도자 한 분을 잘 만나면 물론 집으로 치면, 가정으로 치면 가장이고 또 나라 살림으로 치면 대통령이고 한데, 사실 지도자 역할은 이념적인 충돌이 강한 나라일수록 굉장히 거기에 좀 집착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트럼프라든지 또 바이든, 그 다음에 브라질의 룰라, 그 다음에 많은 젊은 president의 등극이 있습니다. 지금은 점점 점점 연령대는 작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제가 모 정치력을 갖춘 분한테 삼십 대, 사십 대 장관론을 조심스럽게 얘기하니까 깜짝 놀라시더라. 뭐 꼰대당이다 뭐 이런 거는 삼십, 사십 대 장관 하나 배출하면 뭐 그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건 president의 결단만 필요한 부분인데. 그래서 많은 갈등과 함께 지구촌의 이념적인 충돌과 그 다음에 갈등으로 인해 바람잘 날이 없다고 했는데, 이부 말미에 특히 먹고 사는 생태계 생존 문제, 새로운 먹거리 이런 거는 엄청나게 첨예한 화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아젠다로 먹거리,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내는 것, 이 노천이 만든 최고의 하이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뇌 반도체, 뇌 교육 반도체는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하나의 평화적 알고리즘이고 평화적인 메커니즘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도 유능한 지도자를 배출하는 게 우선입니다. 그건 지도자 역할론입니다. 괜찮아. 그거 내가 창문을 다 열어놔서 그래. 지리산에 바람 좀 맞고 싶어서. 여기는 실질적으로 처음 보시는 유튜브 분들은 여기 지리산 국립공원 아니에요. 저는 도인치고 이십칠 년간 산에 칩거하면서 사랑방이라는 오천 사랑방, 그게 현대판 혜민서입니다. 거기 가보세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안고 있는 고민거리나 고통, 그리고 아픔, 슬픔과 그 다음에 공황증, 각종 우울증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가보세요. 저 닮은 마스터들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거예요. 가서 돈도 필요 없어요. 차값도 필요 없고 가서 따뜻한 말씀 나누면서 덜어내세요. 그러면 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조그마한 변두리에서 스물 개 정도 운영하는데 구멍가게예요, 아직까지.
그래서 유능한 대통령을 뽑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건강한 나라의 건강한 정치적 시스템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 뿌리 자체를. 그래서 그 정치적 건강한 시스템이 새롭게 지구촌을 끌고 갈 그런 유능한 인재들의 등극을 기다린다라는 것. 그래서 끝없이 그들의 인재의 발탁과 그리고 새로운 인재들의 참신성, 그 다음에 새로운 창조성, 그리고 지구를 하나의 촌으로 보고 시장으로 보고 그것을 경영할 새로운 천재성, 이런 것들을 갖춘 인재들의 다양한 등극과 등용이 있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기득권 측에서는 끝없이 자숙하는 가운데 신진 세력들이 들어올 수 있게 공간을 열어줘야 된다는 것. 그것은 통큰 결단과 통큰 배려, 그리고 통큰 양보만이 가능하다라는 것. 또 끝없이 자신을 성찰하는 가운데 기독교적 표현이에요. 참회하고 그 다음에 회개하는 그런 풍토가 필요하다라는 것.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끝없이 자기 가치를 생산해낼 때 지금 작금의 이십일 세기 선진화된 우리나라에서 그 끝은 항상 행복에 닿아 있어야 하며 그 과정은 영적인 건강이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생명의 자유이고 우리가 말하는 메타버스적인 테크놀로지라는 것. 그래서 코로나 이후로 달라진 지구촌은 조속으로 바뀌고 있는 이 속도의 변화, 여러분들은 이걸 못 따라갑니다. 왜죠? 첫째, 게을러서, 둘째, 나태해서, 셋째, 야망과 야심 이런 것들이 부족해서, 그리고 잘 살고자 하는 그런 카테고리가 턱없이 턱없이 모자라서, 그래서 생태계의 최상위층에 있는 호모 사피엔스, 인류가 만들어 놓은 최접점에 있는 최고, 최고 위에 상해, 상선의 접점에 있는 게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그걸 유발 하라리가 호모 살리에스라고 하고 살리아스라고 표현했고, 이 노천은 새로운 신인류, 새로운 메커니즘의 신의 메커니즘을 갖춘 새로운 인류, 호모 메르키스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새로운 인간들이 지금 팬데믹 이후에 요구되는 새로운 인간상이라는 것. 그래서 그 새로운 생태계층에 코로나의 역습이 안긴 선물이 무엇인지 통찰해야 한다라는 것, 참회를 통해. 그건 뭘까요? 지구의, 지구인들의 집단적인 욕망에 의한, 집단적인 타락에 의한 인간의 오만함이 만든 코로나의 역습입니다. 그걸 한번 체킹해 보시기 바랍니다. 각자가. 그럼 누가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으며 또 잔인한 그 욕망의 뿌리들이 집단적인 타락으로 왜 그렇게 빠르게 빠르게 진화했는지, 그러니까 그 진화한 속도에 비례해서 코로나의 역습은 무한대의 속도로 왜 우리를 유린하고 있는지 그것을 함께 체킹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양심을 대신해서, 양심이 하나님이니까 우리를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의 본성과 양심이 준엄하게 꾸짖어 준 것이 코로나의 역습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의 그 메시지를 어떤 메커니즘으로 새로움으로 보완할 거냐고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전 지구인들은 새로운 메커니즘 제가 제시해주는 여기에 오만함보다는, 그리고 불손함, 그리고 게으름보다는 차가운 이성들이 발붙일 수 없는, 그리고 개입될 수 없고 개입할 수 없는 따뜻한 본성들이 자리 잡는 그런 메커니즘, 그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든, 즉 기업 컨설턴트이자 정치 컨설턴트인 이 노천이 만든 뇌 커넥톰 교육 프로젝트에 여러분들은 할애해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 이걸 전 세계에 내다 팔 겁니다. 누구하고요? 지금 특화된 지리산 성자들로 특화되어 있는 제가 교육을 가르치고 만든 새로운 호모메르키스인 지리산 성자들하고 저희들 노교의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그들과 함께 저는 새로운 건강한 지구촌을 만들 것이며 새로운 이성으로, 즉 건강한 이성으로 새로운 메커니즘과 알고리즘이 통하는, 그리고 그것이 방식과 시스템으로 안착된 그런 새로운 영적인 지구촌을 만들 수가 있다고. 그래서 생명 있는 종 중에서 유일하게 그것이 가능한 이유입니다. 생각을 할 수 있는 지각 능력을 갖춘 종이기 때문에 그래요. 호모사피엔스 이후에는 새로운 종의 출현은 그것이 마르틴 하이데거를 되게 되게 좋아하는데 실존주의입니다. 데카르트나 칸트는 합리주의예요. 물론 합리성이 포함된 실존주의여야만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과 그 칼 마르크스의 자본론이 왜 무너졌냐고. 인간의 다스리지 못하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 정리되지 않은 메커니즘 때문에 그래요. 욕망의 카테고리 때문에. 그것이 덕지덕지 붙은 것이 인류애인데 그것이 집단적으로 욕망에 의해 타락된 결과. 그래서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메커니즘, 그건 인간의 지각 능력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해볼게요. 인간이 바로 생명 있는 종 중에서 유일하게 가장 최상위층에 설 수 있는 사피엔스 위에 호모 메르키스로 건재하게 버틸 수 있는 첫 번째 원동력이 지각 능력 때문에 그래요. 그 지각 능력은 유대감, 그 다음에 공감 능력, 그 공감, 그 공유감을 말합니다. 이것이 공동체의 원뿌리라는 것. 그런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그 기능은 다른 생명과 분명히 구분을 지을 수 있는 바로 지적인 능력 때문에 그래요. 개도, 그 다음에 돌고래도, 침팬지도 다 지능이 있어요. 아이들 열 살짜리 정도 되는.
아주 침팬지나 뛰어난 그런 유인원 중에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런 흰수염 고래 몇만 킬로를 쫓아가는 그 데이터 능력, 주파수 능력, 그리고 돌고래의 지각 능력, 아이큐가 백까지도 나온다고 하니까 위대한 거예요. 그런 종들의 인식 능력과 인지 능력, 인간의 사고 능력은 다릅니다. 그 뇌의 또 메커니즘은 다음 편에 하기로 하고. 그래서 그런 지적인 능력을 높이 평가한다면 그 사고하고 사고, 그 다음에 그것을 집약해서 진화할 수 있는 신의 입자로, 또 혹은 신의 입자로 부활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평화로움, 이것이 인간한테 새로움으로 요구되는 유일한 철학이라는 것. 그래서 사람이 생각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그 다음에 상상하고, 이런 메커니즘은 여러분들이 어느새 학습된 요구 조건에 의해서, 즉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학생은 오로지 주입식, 그리고 아내와 남편은 먹고 살기 위한 메커니즘에 거기에 노출, 그 다음에 엉킴, 이런 새로운 학습 능력에 의해서 자기가 상상할 수 있는 창의력과 그 다음에 생각하는 지적인 창조성이 완벽하게 말살당해버린 결과, 그것이 우리의 생각 능력을 도태하게 만들었다는 것. 그래서 지구촌의 팬데믹의, 팬데믹의 역사, 그 다음에 코로나의 역습, 역습은 기존에 있던 것이 미는 겁니다. 새로움으로 나온 게 아니라. 그래서 오미크론, 그 다음에 원숭이 두창 끝없이 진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 변화성에. 그래서 신의 설계도처럼 인간은 지적인 능력으로 완벽하게 복제하고 부활하는 능력을 부여받았다라는 거. 누구한테요? 조아조 하나님한테. 그러니 인류가 생긴 이래 신석, 신세기, 그러니까 구석기가 있고 신석기가 있으면, 저도 대학 때 법학을 전공했어요. 학점받고 사 년째 대학 나왔어요. 도인은 그런 것을 갖추어야 하니. 전 십이월 일일 날 또 그 메커니즘 중에 융합부가 있어요. 융합부. 그래, 새로운 건데 거기에 전 또 대학원에 또 등록을 해놨습니다. 다가오는 십이월 일일부터 또 새롭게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된 영혼들이 만들어내는 지적인 능력은 무한대라는 것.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 능력은 이렇게 끝없이 고통을 통해 진화해 왔고 그 과정에 놓여 있다면 그 결과로 인한 우리 지구의 인류 문화는 어떤 것이냐고. 그것도 지금도 진보를 갖다 붙여도 되고, 지구 진보, 그 다음에 지구 진화라는 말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메커니즘에.
그래서 우리 인간의 뇌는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줬어요. 신의 입자를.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 인간의 뇌는 신의 자리를 찾아서, 즉 신의 고급스러운 조화로움을 찾아서 지금도 진화를 하고 있는 중임, 중임을 밝혀드리며, 사유를 통한 지적인 능력은 우리가 이렇게 긍정을 하고 상상하는 가운데 끝없이 사고할 때 그 능력은 배가 되고 있다라는 것. 그것도 부인할 수 없는 인간의 뇌의 메커니즘의 매력이며 부인할 수 없는 지적인 사고가 선물해주는 신의 조화입니다. 따라서 사람이 곧 신이라는 이것은 모심과 동학의 붉은 생명의 씨앗에 다 있고, 동학의 핵심 뿌리가 모심입니다. 진짜 모심은 인간이 거룩한 하늘님이 있다라는 전제도 맞지만 어리 들락날락하는 이 굴이, 얼굴이 가장 미소 지을 때, 부드럽게 환하게 웃을 때 최고의 신의 입자가 메커니즘으로 부활한다라는 것. 그래서 사람이 신이라는 이 사람의 뜻과 함께 동학의 모심 사상은 결코 둘이 될 수 없으며 하나의 가치로 통하는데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게 인간의 가장 지적인 능력이 배가 될 때 드러나는 사랑의 메커니즘이라는 것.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람이 곧 육화한 신이다라는 사상도 하나의 알고리즘이며 본래부터 하늘님이 우리 뇌에 강제인애하고 있다는 강제인애 설도 하나의 가치관이고 하나의 메커니즘 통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반드시 일시무시 일로 통하는 천부경의 시작점과 천부경의 일종무종일로 끝나는 끝종자가 아니에요. 그 끝종자는 끝은 극입니다. 극. 끝극자. 끝극자는 항상 새로운 가치와 닿아 있는 새로운 생명이라는 거. 원뿌리입니다. 그래서 천부경에서 제시해주는 일종무중일의 그런 카테고리는 내가 늘 얘기하는 우주의 미시입자와 닿아 있는 미생물의 축복이자 선물이라고, 작을 미자입니다. 미자. 그래서 신의 거대한 패키지를 선물로 통째로 받으시라고. 신의 거대한 패키지. 패키지는 함께 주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그 위대한 선물을 여러분들은 받을 준비를 하시라고. 그래서 이 순간에도 인류는 지적인 영역을 포함해서 끊임없이 진화 중에 있으며 그 활동으로 인한 모든 것들이 다 자유로운 개체로 유기적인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 유기적인. 그래서 지적인 능력의 끝은 생각에 집착이 있는 자유하고 없는 자유로 나뉩니다. 생각에 집착이 없는 자유로 끝나야 우리는 메커니즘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어떤 걸림도 없는. 그런데 생각에 집착이 있는 자유로 끝날 때는 이 땅에 다시 한번 코로나의 역습 같은 상상도 못하는 그런 고통의 체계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모든 지구인들이 우리 노교에서 제시해주는 그런 새로운 메커니즘을 통해 사상과 자유를 향한 지적인 능력을 배가시키고 자기 사고를 더 한층 고무시켜서 배가시킨다라는 말은 높인다라는 말인데, 그 높은 건 유대감과 그런 새롭게 하, 함께 한다는 공감 능력이 훨씬 배가 될 때, 그리고 함께 할 때 여러분들의 공동체 의식은 훨씬 더 꽃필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삼 부가 이대로 정리된다면 일 분 쉬었다가 사 부에서 남아있는 카테고리를 잡아보고 다른 제목으로 또 다른 방송에서 또 만날 겁니다. 쇼츠하고 같이 이루어지는 작업인데 삼 부였습니다. 일 분 쉬겠습니다.